4연패의 수렁 속에서 인쿠시가 시상식을 떠난 배경과 훈련장을 기습 방문한 김연경이 그에게 전한 진심 어린 조언이 무엇인지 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2025년 12월 29일 밤 상암동 MBC 공개홀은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한 조명과 스타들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수많은 팬이 실시간으로 이모지를 쏟아내며 축제의 분위기를 만끽하던 그 순간 무대 위에서는 김연경과 인쿠시라는 이름이 베스트 커플상 수상자로 나란히 울려 퍼졌습니다. 예능을 통해 보여준 두 사람의 완벽한 호흡은 대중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고 시청자들은 이 레전드 조합의 수상을 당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영광의 자리에 김연경은 있었으나 인쿠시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팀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했다는 사회자의 짤막한 설명과 같은 팀 동료 타미라가 대신 트로피를 들어 올린 장면 뒤에는 단순한 불참 이상의 묵직한 서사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당시 인쿠시가 소속된 정관장은 4연패라는 뼈아픈 성적표를 들고 최하위의 수렁에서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해외 유망주로 큰 기대를 모으며 아시아 쿼터로 입성했던 그녀였지만 V리그의 높은 벽은 냉혹했습니다. 특히 상대 팀들의 집요한 목적타 서브 타겟이 되면서 리시브 효율이 6%까지 추락하는 잔인한 현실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예능에서는 시원시원하고 밝은 매력으로 사랑받았지만 코트 위에서는 팀의 약점으로 지목되며 존재 자체가 흔들리는 위기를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상식의 화려한 드레스 대신 땀에 젖은 훈련복을 택한 그녀의 결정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처절한 생존 본능이자 무너진 자존심을 일으켜 세우려는 결연한 의지의 산물이었습니다. 인쿠시가 조명을 등지고 홀로 싸우고 있던 정관장 비공개 훈련장에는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예능에서의 파트너이자 코트 위에 살아있는 전설인 흥국생명의 김연경이었습니다. 김연경의 방문은 그 어떤 스케줄표에도 없었던 기습적인 행보였습니다. 경쟁 구단의 선수를 굳이 찾아간 이유는 단 하나, 무너져가는 후배를 그냥 지켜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김연경이 인쿠시에게 건넨 첫마디는 기술적인 조언이 아닌 도망가지 마라는 짧고 강렬한 선언이었습니다. 공을 피하고 예능 출신이라는 핑계 뒤에 숨는 순간 선수로서의 생명은 끝난다는 선배의 진심 어린 경고였습니다. 김연경은 인쿠시의 리시브 불안이 기술의 문제가 아닌 마음이 먼저 뒤로 물러나는 속도의 문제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녀는 공보다 바닥을 먼저 읽고 손보다 발이 먼저 나가며 완벽한 패스보다는 살아있는 공 하나에 집착하라는 생존 매뉴얼을 전수했습니다. 이 조언은 텍스트로 배우는 교과서가 아니라 수많은 풍파를 견뎌온 월드 클래스 리더만이 해줄 수 있는 통찰이었습니다. 선배의 냉정하면서도 따뜻한 독려에 자극받은 인쿠시는 원래 계획된 90분을 훌쩍 넘겨 160분이 넘는 시간 동안 쏟아지는 서브를 몸으로 받아냈습니다.
훈련 후반부 그녀의 리시브 성공률은 30%대까지 올라가며 변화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베스트 커플상 수상은 인쿠시에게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여전한 대중적 인기를 증명하는 훈장이기도 하지만 경기력 반등이 수반되지 않는다면 예능용 카드라는 비판의 빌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김연경은 앞으로 코트 위에서는 그 누구보다 엄격한 잣대로 인쿠시를 채찍질하고 코트 밖에서는 미디어와 비난으로부터 그녀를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자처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능에서 같이 웃던 사이라는 프레임에 갇히지 않기 위해 실력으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 가혹한 과제가 이제 인쿠시의 어깨에 놓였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진정한 베스트 커플의 모습은 시상식 레드카펫 위의 화려한 미소가 아닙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어두운 체육관에서 땀방울을 흘리며 서로의 두려움을 직면하게 해준 두 사람의 뒷모습입니다. 기술을 넘어 투지를 전수하고 그 말을 피해 숨지 않았던 그 밤의 선택이야말로 인쿠시라는 선수가 다시 태어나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연패를 끊어내는 결정적인 순간 인쿠시가 목적타 서브를 견뎌내고 동료들을 향해 웃어 보일 때 팬들은 상암동이 아닌 훈련장을 택했던 그날의 진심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침묵의 훈련장에서 피어난 베스트 커플의 진정한 의미. 상암동의 화려한 조명이 꺼지고 수상자들의 이름이 포털 사이트 메인을 장식하던 그 시각, 정관장 훈련장의 공기는 여전히 차갑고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그 무거운 공기를 뚫고 지나가는 셔틀콕처럼 날카로운 서브와 그에 맞서는 인쿠시의 거친 숨소리는 이미 새로운 계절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2025년의 끝자락, 우리가 목격한 것은 단순한 시상식 불참이 아니라 한 선수가 방송인이라는 껍질을 벗고 프로 배구 선수라는 알맹이로 거듭나기 위해 스스로 선택한 고독한 투쟁이었습니다. 기록이 삭제된 밤, 성장의 로그가 기록되다. 인쿠시의 리시브 효율 6%라는 숫자는 전광판에 박힌 지울 수 없는 낙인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김연경과 함께한 그 밤의 비공개 훈련에서 그 숫자는 더 이상 절망의 지표가 아니었습니다. 180개가 넘는 공을 받아내며 인쿠시의 팔뚝은 시퍼렇게 멍들었지만 공을 바라보는 눈빛만은 그 어느 때보다 투명하게 빛났습니다. 김연경은 단순히 기술을 가르치는 선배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인쿠시에게 코트 위에서의 외로움을 견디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상대 팀의 모든 서브가 나에게 쏠릴 때, 경기장 안에 수천 명의 시선이 나의 실수만을 기다리는 것 같을 때, 그 지독한 고립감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결국 내 몸이 기억하는 반복된 훈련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김연경이 던진 도망가지 마 라는 말은 인쿠시의 가슴에 박혀 그녀가 흔들릴 때마다 중심을 잡아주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예능의 잔상을 지우는 리시브의 궤적.
인쿠시가 마주한 가장 큰 적은 상대 팀의 서브가 아니라 대중이 기억하는 밝고 명랑한 인쿠시의 이미지였을지도 모릅니다. 예능에서의 활약은 그녀에게 부와 명예를 주었지만 동시에 프로 선수로서의 진지함을 의심받게 만드는 족쇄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연예대상 베스트 커플상 수상은 그 족쇄를 더욱 단단히 채울 수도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인쿠시는 트로피 대신 배구공을 잡음으로써 대중에게 소리 없는 선언을 했습니다. 나는 웃기는 사람이기 전에 이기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그 절박한 외침은 훈련장의 벽에 부딪혀 메아리쳤습니다. 이제 팬들이 기대해야 할 것은 그녀의 재치 있는 입담이 아니라 상대의 강력한 서브를 세터의 머리 위로 정확히 배달하는 안정적인 리시브의 궤적입니다. 예능의 잔상이 흐릿해질수록 프로 선수 인쿠시의 실루엣은 더욱 선명해질 것입니다. 김연경이라는 거대한 스승, 그리고 파트너십의 진화. 김연경과 인쿠시의 관계는 이제 베스트 커플이라는 수식어를 넘어선 사제지간이자 전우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김연경은 인쿠시가 가진 원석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녀가 인쿠시를 혹독하게 밀어붙이는 이유는 인쿠시가 정관장이라는 팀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핵심 열쇠, 키 플레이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경기에서 김연경은 더욱 냉정해질 것입니다. 인쿠시가 실수했을 때 가장 먼저 호통을 치는 것도, 리시브 라인이 흔들릴 때 가장 먼저 자리를 재배치하는 것도 김연경의 몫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미움이 아닌 깊은 신뢰의 다른 표현입니다. 시상식장에서 나란히 서서 웃는 모습보다 코트 위에서 서로의 땀을 닦아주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우리가 진정으로 기대하는 베스트 커플의 완성형입니다. 정관장의 반격, 그 시작은 리시브 1회 성공부터. 정관장의 4연패 사슬을 끊어낼 열쇠는 화려한 스파이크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쿠시의 팔에 맞고 튀어오르는 그 첫 번째 터치에서 시작됩니다. 조명이 꺼진 훈련장에서 흘린 인쿠시의 눈물과 김연경의 조언이 헛되지 않으려면 다음 경기에서 인쿠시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6%의 효율을 10%로 다시 20%로 조금씩 끌어올리는 그 과정 자체가 정관장에게는 승리의 희망이 됩니다. 인쿠시가 목적타 서브를 견뎌내며 버티는 시간만큼 메가와 다른 공격수들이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늘어납니다. 팀의 가장 약한 고리가 가장 단단한 매듭으로 변하는 순간 정관장의 반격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코트 위에서 증명될 베스트 커플의 진정한 가치. 상암동의 화려한 조명 아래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대신 정관장의 훈련장에서 먼지 섞인 공을 받아내기로 한 인쿠시의 선택은 2026년 정규리그의 흐름을 바꿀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스포츠 세계에서 이미지는 성적이라는 단단한 기초 없이는 사막 위의 신기루와 같습니다.
인쿠시는 그 사실을 누구보다 뼈저리게 느꼈기에 화려한 드레스 대신 땀에 젖은 유니폼을 입고 자신을 증명하기로 한 것입니다. 김연경 선수가 인쿠시에게 건넨 도망가지 마 라는 조언은 단순히 기술적인 지침을 넘어선 한 명의 프로 선수가 가져야 할 생존의 태도에 대한 가르침이었습니다. 리시브 효율이 6%에서 30%로 올라가는 그 숫자의 변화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인쿠시가 상대의 서브가 자신에게 날아올 때 눈을 감지 않고 똑바로 쳐다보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공을 두려워하지 않는 리베로가 아닌 공격수가 팀에 존재한다는 것은 정관장의 공격 옵션이 2배, 3배로 확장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연패의 사슬을 끊어낼 성장의 시간. 정관장이 겪고 있는 4연패의 수렁은 깊고 어둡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 어둠 속에서 인쿠시와 김연경의 유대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김연경은 인쿠시에게 단순히 선배 가수가 아닌 인생의 멘토로서 비난을 이겨내는 법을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상식 불참 이후 이어지는 훈련 데이터는 이미 팀 내부적으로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동료들은 시상식장을 포기하고 코트에 남은 인쿠시의 진심을 보았고, 이는 팀 응집력이라는 보이지 않는 자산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큰 변화가 감지됩니다. 김연경이 전수한 발이 먼저 나가는 리시브는 인쿠시의 반응 속도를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이전까지는 상체의 힘으로만 공을 쳐내려다 보니 튕겨나가는 공이 많았지만 이제는 하체를 고정하고 체중을 실어 공을 받아내는 안정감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안정감은 세터 염혜선과의 호흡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정관장의 트레이드마크인 빠른 중앙 속공을 부활시킬 준비를 마쳤습니다. 예능 이미지를 넘어선 진짜 선수로의 도약. 2025년 연예 대상 베스트 커플상의 주인공이 된 것은 기분 좋은 일이지만 인쿠시에게 이 트로피는 숙제와도 같습니다. 대중은 언제나 새로운 스타를 갈망하지만 그 스타가 본업에서 무너지는 순간 누구보다 냉정하게 등을 돌립니다. 인쿠시는 이제 김연경 옆에 귀여운 외국인 동생이 아니라 정관장의 승리를 책임지는 아웃사이드 히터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훈련장에서 흘린 167분의 땀방울은 머지않아 경기장에서 수치로 치환될 것입니다. 상대 팀들이 여전히 인쿠시를 약점으로 보고 서브를 집중시킬 때 그녀가 담담하게 그 공을 받아 세터에게 배달하는 장면이야말로 이번 시상식 불참에 대한 가장 완벽한 해명이 될 것입니다. 조명이 꺼진 뒤 시작된 그녀의 서사는 이제 관중들이 꽉 찬 코트 위에서 결말을 향해 달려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리더 김연경이 보여준 품격 있는 동행. 김연경 선수의 행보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그녀는 후배를 위해 직접 훈련장을 찾아가 악역을 자처하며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친분에 의한 행동이 아니라 한국 배구라는 생태계에 들어온 유망한 재원이 미디어의 무게에 짓눌려 사라지지 않기를 바라는 거장의 진심 어린 배려입니다. 김연경은 인쿠시가 반짝 스타가 아닌 전설의 동료로 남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베스트 커플 서사는 이제 방송국 스튜디오를 떠나 V리그라는 냉혹한 전쟁터에서 완성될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2025년의 마지막 월요일, 상암동의 화려한 파티 대신 정관장의 차가운 바닥을 선택했던 한 선수의 결단을 말입니다. 그 결단이 정관장의 승리로 이어지는 날, 우리는 비로소 그들이 왜 최고의 파트너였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와 팬들에게 남겨진 과제. 이제 공은 우리 시청자와 팬들에게 넘어왔습니다. 우리는 인쿠시를 단순히 예능의 소모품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성장의 고통을 겪고 있는 한 명의 프로 선수로 지지해 줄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한 번의 실수에 비난을 퍼붓기보다 도망가지 않고 코트에 남기로 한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포츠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감동은 완벽한 승리가 아니라 무너졌던 이가 다시 일어서는 과정에 있습니다. 인쿠시의 3시간 훈련은 그 일어섬의 시작입니다. 그녀가 트로피 대신 배구공을 선택했던 그 밤의 이야기는 훗날 정관장의 우승 혹은 반전의 서사에서 가장 중요한 첫 페이지로 기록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응원하는 인쿠시 선수의 다음 경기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녀의 리시브가 안정되는 그날 김연경 선수와의 합동 세리머니를 다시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의 응원 댓글이 한 선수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들의 진심 어린 도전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침묵의 훈련장에서 피어난 2026년의 새로운 희망, 인쿠시의 진정한 각성. 2025년의 마지막 밤, 상암동의 화려한 조명 아래서 울려 퍼진 이름 인쿠시는 역설적으로 정관장의 어두운 체육관 안에서 가장 빛나고 있었습니다. 시상식의 트로피는 대리 수상자의 손에 들려 있었지만 인쿠시가 그날 밤 흘린 땀방울은 그 어떤 금빛 메달보다 무거운 가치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대중의 시선이 화려한 드레스와 웃음에 머물 때 그녀는 배구 선수의 숙명인 공과의 사투를 선택하며 자신의 커리어를 재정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연경의 독설, 그리고 인쿠시의 응답. 김연경 선수가 훈련장을 찾아 던진 도망가지 마 라는 말은 2026년 V리그의 판도를 바꿀 결정적인 복선이 되었습니다. 이 짧은 문장은 단순히 기술적인 조언을 넘어 예능이라는 보호막 뒤에 숨어있던 한 선수를 차가운 프로의 세계로 끌어올리는 각성제였습니다. 인쿠시는 그날 밤 180개가 넘는 서브를 받아내며 자신의 한계를 마주했습니다.
멍든 무릎과 떨리는 팔은 그녀가 예능 스타에서 현역 배구 선수로 거듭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훈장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팀 내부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연패의 사슬에 묶여 침체되어 있던 정관장 동료들은 시상식 대신 훈련장을 지킨 막내의 뒷모습을 보며 새로운 에너지를 얻었습니다. 스타플레이어가 솔선수범하여 자신의 치부를 드러내고 고치려 노력하는 모습은 그 어떤 전술 지시보다 강력한 팀 결속력을 만들어냈습니다. 정관장의 2026년 반등 서사는 바로 이 지점에서 출발합니다. 예능의 이미지에서 실력의 지표로 이제 인쿠시에게 남겨진 과제는 명확합니다. 2026년 초반 라운드에서 그녀가 보여줄 리시브 효율은 단순히 개인의 성적을 넘어 베스트 커플상이라는 타이틀의 정당성을 증명하는 지표가 될 것입니다. 만약 그녀가 훈련의 결과로 안정적인 리시브를 선보이며 정관장의 승리를 이끈다면 상암동의 시상식은 잠시 쉬어가는 축제로 기억될 것입니다. 반면 여전히 리시브에서 허점을 드러낸다면 그 트로피는 그녀를 조롱하는 독이 든 성배가 될지도 모릅니다. 전문가들은 인쿠시가 가진 기본 운동신경과 김연경의 노하우가 결합한다면 리시브 효율 35% 달성은 시간 문제라고 분석합니다. 특히 목적타 서브를 두려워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기 시작한 심리적 변화는 기술적 보완보다 훨씬 큰 무기가 될 것입니다. 상대 팀들이 더 이상 인쿠시를 구멍으로 여기지 못하게 되는 순간 정관장의 공격 옵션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며 리그의 순위표는 요동치게 될 것입니다. 2026년 V리그를 뒤흔들 진짜 커플의 행보. 김연경과 인쿠시 이 두 사람이 보여주는 베스트 커플의 진면목은 코트 위에서 완성될 것입니다. 네트를 사이에 두고 마주보든 혹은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조언을 건네든 두 사람의 관계는 한국 배구계에 신선한 자극을 주고 있습니다. 선배는 후배의 무너지는 마음을 다잡아주고 후배는 선배의 엄격한 가르침을 흡수하며 성장하는 모습. 이것이야말로 예능적 재미를 넘어선 스포츠의 본질적인 아름다움입니다. 정관장의 팬들은 이제 2026년의 경기장에서 인쿠시가 리시브를 정확히 받아내는 장면을 기다립니다. 서브머신 앞에서의 고독한 훈련이 빛을 발하는 그 순간 인쿠시는 비로소 예능 스타라는 껍질을 벗고 정관장의 날개로 비상할 것입니다. 조명이 꺼진 뒤 시작된 그녀의 진심 어린 행보는 이제 막 첫 세트를 마쳤을 뿐입니다. 침묵의 코트 위에서 피어난 증명, 숫자가 아닌 태도의 기록. 상암동의 환호성이 잦아든 뒤에도 인쿠시 선수의 훈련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흘린 땀방울은 단순히 기술적 보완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배구 팬들이 자신에게 가졌던 기대, 그리고 예능이라는 화려한 겉껍질 속에 가려져 있던 배구 선수 인쿠시의 본질을 되찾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3시간에 걸친 지옥 같은 리시브 훈련이 끝났을 때 그녀의 무릎은 멍으로 가득했고 유니폼은 소금기가 하얗게 맺힐 정도로 젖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만은 리그 데뷔전보다 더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현장의 코칭 스태프들은 그날 밤의 인쿠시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이전까지의 그녀가 낯선 리그의 압박감에 짓눌려 타깃 서브가 날아올 때마다 움츠러들었다면 그날 이후의 인쿠시는 마치 날아오는 공을 집어삼킬 듯한 기세로 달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김연경 선수가 던진 도망가지 마라는 한마디는 인쿠시의 가슴 속에 깊이 박혀 공포를 오기로 바꾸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에게 서브는 피해야 할 화살이 아니라 자신이 코트 위에 존재해야 할 이유를 증명하는 시험대가 되었습니다.